안녕하세요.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한화솔루션입니다. 한화솔루션 오월 이십이일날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마감, 그리고 오월 이십삼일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감으로 이틀 만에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라는 큰 하락을 만들어냈고요. 이 종목의 현재 시총은 오조 칠천억입니다. 그러니까 시총이 거의 한 삼조가량 날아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이 큰 폭으로 하락한 배경에는 청정에너지 세액공제를 대폭 축소하는 내용을 포함한 미국 감세안의 하원 통과 소식, 이거 관련해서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요. 자, 일봉을 이렇게만 보시면은 지금 신고가 부근에서 큰 폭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물론 오십이 주 신고가는 맞습니다. 근데 주가를 이렇게 돌려서 보면요, 사실 이 종목은 지금 신고가 자리가 아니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올라갈 자리 한참 남은, 막 일봉 위치가 그렇게 좋은 자리라고는 말할 수 없는 자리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아무래도 단기간에 이틀 동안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라는 시총이 큰 종목에 큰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인 과대 낙폭에 의한 반등을 노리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이 종목을 그 낙폭에 대한 관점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사실 이때 야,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면 좀 많이 빠졌는데 이거 종가에 잡아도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종가에 잡았으면은, 잡진 않았어요. 종가에 잡았으면은 여기서 이렇게 반등이 나오긴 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 반등이 대략 한 육 퍼센트 정도 돼요. 이렇게 시총이 오조 이상가량 되는 종목에는 보통 억 단위로 매수가 들어가는 케이스가 많죠. 그리고 그 금액이 크지 않는 분들도 뭐 이, 삼천만 원이라도 이렇게 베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일억만 넣어도 지금 여기서 뭐 물론 제가 여기서 샀다고 여기서 꼭다리인지 알고 팔진 않았겠죠. 이, 삼백만 원을 취할 수 있는 포지션을 주기는 줬는데 이 종목이 하락 추이에서 자, 여기서 급락이 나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구간에서 여기에 대한 반등을 노리고 매집이 들어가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반등이 나올 거라 생각하고 그 다음날 추가적으로 또 빠지죠. 그리고 나서 지금 이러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또 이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 아직 진입을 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돌파 매매를 위주로 매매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렇게 눌림목 자리를 공략하는 이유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단기간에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이에요. 이런 애들이 과대 낙폭에 의한 반등이 나오면 반등폭도 크게 나오는 편이거든요. 그럼 이런 종목들은 보통 어디서 잡으려고 하냐면 여기서 떨어지고 이렇게 지지하는 구간에서 이 반등을 노리고 매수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저는 여기서 매수를 안 하고요.
이렇게 있으면 반등할 때 삽니다. 반등할 때. 그리고 나서 떨어져도 여기를 이탈하면 손절하면 손절컷이 되게 짧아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하락하고 지지하고 하락하고 지지하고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더 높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반등을 해주지 않는다면 저는 이 종목 더 떨어질 때까지 지켜볼 것 같아요. 수급 상태 한번 봐볼게요. 한화솔루션이 올라왔던 포인트는 여기 사월 중순부터 오월 초까지거든요. 그럼 그때 수급을 한번 볼게요. 사월 초부터 오월 중순. 뭐 한 요 정도 되겠죠. 이 구간이겠죠. 이 구간. 이 구간에서의 수급이 좋아서 올라갔는지를 이제는 우리는 확인을 해볼 겁니다. 자, 우선은 어, 딱 보자마자 눈에 확 띄는 게 있죠. 기관의 매수세 굉장히 좋았죠. 그리고 외국인의 매수세 좋았습니다. 자, 그럼 큰 폭으로 이틀 동안 하락했을 때는 어떤 모습을 보여줬는지, 얘네들이 들어옴으로써 주가가 상승을 했으니까 주가가 이틀 동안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떨어졌으면 얘네들이 나갔다고 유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수급을 한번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 아주 정확하죠, 여러분들. 이틀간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떨어진 요인 중에 기관의 큰 이탈이 있습니다. 수급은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올라갈 때 수급이 들어오면서 올라가고 떨어질 때 수급 이탈하면서 떨어진다. 그럼 그 종목은 수급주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외국인과 기관의 개입이 전혀 없이 개인들의 매수와 매도만으로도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하는 종목들은 이런 수급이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럼 저는 월요일 오월 이십육일 월요일부터 이 부분을 주목할 것 같아요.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올 것인가, 아니면 월요일도 추가적으로 이탈을 할 것인가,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얘네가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주가의 하락이 진정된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자, 기관이 이렇게 대량으로 들어왔던 오월 팔일이랑 사월 이십오일 날, 어, 주가가 얼마나 뛰었는지 한번 봅시다. 오월 팔일과 사월 이십오일이에요. 십오 퍼센트 상승했고요. 사월 이십오일은, 오월 팔일은 자, 봅시다. 여기네요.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줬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외국인, 기관, 수급에 의해서 올라가고 얘네가 이탈을 하면 주가도 떨어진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래대금이 오를 때 많이 터지는 거 중요하지만 떨어질 때 거래대금 많이 동반되는 거는 좋은 현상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의 하락이 멈추는지 들어오는지는 일단은 기관의 비중이 클 것 같아요. 외국인은 들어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떨어지고 있는 추이니까. 자, 보시면은 기관뿐만이 아니고요. 여기 금투, 보험, 투신 이쪽에서 굉장히 많이 던집니다. 연기금, 사모펀드 전체 다 같이 던지고 있죠. 좋은 형태가 아니에요. 그러면 앞전에 오월 팔일과 사월 이십오일 날 금투, 연기금 이런 애들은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보자고요. 다 같이 들어오죠. 다 같이 들어오죠. 여기랑 상당히 대조되는 모습이죠. 사월 이십오일도 한번 보자고요. 이렇게 그어보면은 같이 들어옵니다. 수급주가 이만 프로 확신됩니다. 수급이 들어오면 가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고 싶은 사람들은 이 수급을 이제부터는 봐야 됩니다. 월요일날 추가 하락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얘네들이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 이게 관건이 될 것 같아요. 차트도 설명드렸다시피 마찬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락, 지지, 하락, 지지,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등을 노릴 거면 어느 포인트에서 들어가는 게 좋냐? 하락, 지지, 상승할 때 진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 상승이 여기까지 갈지 여기를 뚫을지 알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랬을 때 마지막 추매 라인을 이 지지 라인에서 잡고 여기를 이탈하면 잘라주는 게 좋겠다. 그래서 한화솔루션은 이렇게 공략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착각을 하세요. 외국인, 기관 들어오면 뭐 주가가 무조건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니들 생각이고 이 씨발. 그럼 그렇게 얘기할 것 같으면 공칠구육 번 쳐가지고 이거 들어오는 거면은 아무거나 사면 다 돈 벌게. 씨. 수급이 들어오면서 올라가는 게 있고 수급이 나가면서 빠지고, 이게 수급주가 수급의 영향을 받는 거고, 이거랑 상관없이 개인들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이는 종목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무데나 아무 종목이나 수급을 갖다 붙여서 매매하시는 건 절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